예, 안녕하십니까. 동부그린테크입니다. 여기는 고령군입니다. 처음으로 첫 시범사업을 하게 됐습니다. 고령군에. 여기는 좀 재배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. 유인이 상당히 높습니다. 높은 게 아니라 이제 가파릅니다. 자, 이제 설치를 다 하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방에 촥 나온다. 자, 앞이나 뒤나 한 번에 같이 터져 나옵니다. 올라가죠. 높아도 이렇게 충분히 올라갑니다. 자, 지금은 완전히 다 개폐를 한 상태입니다. 약을 칠 때는 깍 닫고 치면은 공중에 2분에서 어떤 집은 10분까지 떠 있습니다. 뭐 순식간에 올라갑니다. 물 닫고 치면은 안에 안개가 쫙 합니다. 빽빽하게 찹니다. 사각지대가 없습니다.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바깥에. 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오, 기가 막힙니다. 최고의 기술이라고 자부합니다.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부그린테크였습니다.